안녕하세요. 사 학년 일 학기 국어 오 단원 내가 만든이야기, 이야기의 흐름 이해하기. 교과서는 백오십 쪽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입니다. 친구들과 함께 달리기를 했던 경험을 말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언제 달리기를 했나요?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체육 시간에 달리기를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또 어떤 시간에 달리기를 했나요? 네, 친구들과 놀이터에서 놀 때. 그죠? 친구들과 놀 때. 자, 이 밖에 여러 가지 경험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자, 이제 이 번입니다. 이야기의 흐름을 생각하면서 아름다운 꼴찌를 읽어보겠습니다. 아름다운 꼴찌, 글 이철환, 그림 장경혜. 종례 시간 선생님이 반 아이들에게 말했습니다. 다음 주 금요일에 마라톤 대회가 열릴 거예요. 그동안 열심히 연습해서 모두 완주할 수 있도록 해요. 수연이는 마라톤이라는 말에 덜컥 걱정이 되었습니다. 끝까지 못 뛸 게 뻔한데 친구들에게 놀림을 당하면 어쩌지? 그러자 꼭 완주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수연이는 날마다 공원에 가서 달리기 연습을 했습니다. 자, 여기 완주라고 나오는데요. 자, 완주는 목표한 지점까지 달리다. 자, 이런 뜻입니다. 드디어 마라톤 대회가 열리는 날입니다. 화창한 날씨는 수연이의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우리 아들 파이팅! 마라톤 잘 뛰고 와! 엄마 아빠도 수연이에게 힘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출발선에 섰을 때 같은 반 친구인 재혁이가 수연이의 등을 토닥이며 싱긋 웃어 보였습니다. 수연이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탕! 출발을 알리는 총소리가 하늘을 가르자 가벼운 발걸음들이 앞을 향해 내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한참을 달리다 경사진 언덕을 오를 때였습니다. 갑자기 가슴이 뻐근해지고 어질어질 현기증이 일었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이미 수연이를 앞질러 간 상태였습니다. 헉헉, 숨이 차서 더는 못 달리겠어. 수연이는 너무 힘든 나머지 도중에 포기하겠다고 생각하고는 몇 걸음 천천히 걸었습니다. 그때 등 뒤에서 사람들의 환호 소리가 들렸습니다.
와, 조금만 더 힘내요. 그것은 수연이와 백 미터 이상 떨어진 거리에서 쓰러질 듯 달려오는 한 친구에게 보내는 격려의 소리였습니다. 수연이는 꼴찌가 아니라는 사실에 안도하면서 조금씩 힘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 나도 조금만 더 힘내자. 수연이는 숨이 턱까지 차오르고 땀이 비오듯 흘렀지만 마지막까지 온 힘을 다해 뛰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드디어 결승점에 도착했습니다. 깊은 숨을 훅훅 몰아쉬는 수연이의 가슴이 산처럼 솟았다 가라앉기를 여러 차례 반복했습니다. 선생님과 친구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린 수연이를 향해 뜨거운 박수를 보냈습니다. 수연이는 꼴찌로 들어올 친구를 기다렸습니다. 그 친구에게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그 친구가 결승점을 얼마 남기지 않고 경기를 포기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수연이는 왠지 마음이 아팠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수연이는 아빠 엄마에게 마라톤에서 완주한 일을 몇 번이고 자랑했습니다. 내 뒤에서 달려오던 친구가 없었다면 나도 중간에 포기하고 말았을 거예요. 아빠와 엄마는 그런 수연이가 무척 대견했습니다. 그날 밤 모두가 잠든 시각이었습니다. 안방 문틈 사이로 아빠의 낮은 신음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가느다란 엄마의 목소리도 들렸습니다. 당신도 몸이 약한데 수연이 뒤에서 함께 뛰다니 너무 무리한 것 같아요. 병원에 안 가도 되겠어요? 수연이는 그제야 알았습니다. 자신 뒤에서 꼴찌로 달렸던 사람은 바로 아빠였던 것입니다. 네, 이렇게 아름다운 꼴찌를 읽어봤는데요. 이제 물음에 답해보겠습니다. 양괄호 일 번. 마라톤 대회 출발선에서 수연이는 어떤 다짐을 했을까요? 어떤 다짐을 했죠? 그렇죠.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다음 문제 이 번입니다. 수연이가 꼴찌로 들어온 친구를 기다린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고 달렸던 친구에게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고 싶었죠. 자, 다음 문제 삼 번. 아빠가 꼴찌로 달렸던 까닭은 무엇일까요? 자, 아빠는 왜 꼴찌로 달렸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수연이에게 용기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자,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잘 정리해 놓기 바랍니다. 다음 사 번, 아름다운 꼴찌를 읽고 이야기의 흐름을 파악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 번, 일어난 일을 정리해 보라고 하네요. 우리가 그림에 따라서 이야기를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일 번입니다. 마라톤 대회에 참가하려고 수연이는 달리기 연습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요. 수연이는 마라톤에 참가해 끝까지 달리겠다고 다짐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맞습니다. 힘들어서 달리기를 포기하려고 했을 때 자신의 뒤에서 꼴찌로 달리는 친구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수연이는요, 힘을 얻어서 결승점까지 달리게 됩니다. 다음 사 번 볼게요. 수연이는 끝까지 달린 사실을 부모님께 자랑합니다. 자, 그리고 밤에 어떤 일이 일어나죠? 맞습니다. 수연이 뒤에서 달렸던 사람이 아빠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이렇게 빈칸에다가 일어난 일을 정리해 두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양가로 이 번 보겠습니다. 이야기의 흐름에 따라서 일어난 일을 정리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때 처음, 중간, 끝으로 우리가 나눠서 정리하면 되겠죠? 자, 먼저 처음 보겠습니다. 마라톤 대회에 참가하려고 수연이는 달리기 연습을 하고요. 자, 그 다음 중간 부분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수연이는 마라톤에 참가해 끝까지 달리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엔요. 그렇죠. 두 번째로 힘들어서 달리기를 포기하려고 했을 때 자신의 뒤에서 꼴찌로 달리는 친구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수연이는 힘을 얻어서 결승점까지 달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수연이는 끝까지 달린 사실을 부모님께 자랑하죠. 자, 이번엔 끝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진행되나요? 맞아요. 사실 수연이 뒤에서 달렸던 사람이 아빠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의 흐름을 잘 정리해 두면 되겠습니다. 이제 문제 오 번 볼게요. 이야기의 흐름에 따라서 아름다운 꼴찌에 대한 생각이나 우리가 느낌을 말해 보겠습니다. 왼쪽 친구 볼게요. 이야기의 처음 부분에서 수연이가 열심히 달리기를 연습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어. 이야기의 가운데 부분에서 수연이가 달리기를 포기하려고 해서 안타까웠어. 자, 이렇게 우리가 느낌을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야기의 끝부분에서 점점점점 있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이나 느낌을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요, 수연이를 위하는 아빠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었어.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도 잘 정리해보세요.
육 번입니다. 자, 양가로 일 번. 이야기의 제목은 무엇을 뜻하나요? 자, 이야기의 제목이 무엇이었죠? 그렇죠. 아름다운 꼴찌. 자, 이런 제목이었는데요. 음, 어떤 것을 뜻할까요? 맞습니다. 아들에게 용기를 주기 위해서 약한 몸으로 마라톤에서 꼴찌를 한 아버지의 사랑이 아름답기 때문에 붙여진 제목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 번. 마지막 장면을 보고 이야기의 주제를 생각해 보자고 하는데요. 큰 그림으로 한번 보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수연이의 두 볼에 주르륵 눈물이 흘렀습니다. 꼴찌로 달리면서 수연이에게 안도감을 주고 싶었던 아빠의 마음이 수연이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그날 아빠가 흘린 땀은 수연이가 힘겨울 때마다 힘이 되고 격려가 되는 징검다리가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있는데요. 주제를 한번 떠올려 봅시다. 자, 어떤 게 주제일까요? 자, 오른쪽에 보면요. 책 선생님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야기에서 나타내려고 하는 생각을 주제라고 합니다. 자, 주제를 찾을 때에는 제목, 인물의 말, 행동, 일어난 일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 이야기의 주제는요. 그렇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는 모습의 아름다움. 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문제 삼 번. 이야기의 주제가 무엇인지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자고 하는데요. 어, 선생님, 저는 어, 주제를 다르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이런 친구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이야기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는 모습의 아름다움. 자, 이렇게 주제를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요. 자, 이거 말고도 아버지의 사랑을 말하는 것 같아. 자, 이런 식으로 주제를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주제가 무엇인지 같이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학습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동안 학습하냐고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